In my face, it's so well needed. Take care of the rest by getting alone in the sunset through the canal. So the mindset I needed, yeah, I needed. Oh, let's time, together I watch the sun go down. Oh. 충분히 고민할 만 했던 것 같아요. 음, 음, 데이트가 좋았거든. 음. 밤, 밤에 원래 쌀쌀한 거 계속 맞으면 땀 엄청 땀땀땀땀 사람을 땀 편하게 땀 만들어주고 힘들잖아, 이거 되게 세심하고 힘들어. 다정한 게 느껴져서. 그렇게 해도 좀 훨씬 다슷하지. 에런 오빠, 궁금해요. 오, 오 바뀌었어. <laughs> 마음 바뀌었어. 그럼 뭘볼 것이냐? 오, 오. 하지만 그녀의 선택은 죽 뭐야? 브래드 것 같은데? 뭐? <웃음> 뭐라고요? <laughs> <laughs> 아이고재밌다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호감이랑은 별개였군요. 잠깐만, 지금 저번에 마음 봤으니까 비밀이죠 비밀, 비밀, 저 비밀. 어? 아, 복잡하다, 이거. 괜히 봤, 바... 어떤 의미지? 와, 아, 이거 하나만 보니까 이거 진짜. 문어발? <놀라> 우리 에런 어떡해. 에... 하... 되게 저는 엄청 좋고 공감 많이 가는 부분을 발견해가지고, 어, 에런 님도 괜찮다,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, 에런 님을 뽑았는데 이게 더블 데이트다 보니까 브래드 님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끌렸던 부분들이 계속 보이니까 아 이거 뭐지? 슬펐어요. 제가 아 계속 의식을 하셨구나. 아... 너무 어려웠어요. 저 사실. 저 근데 문어발이 무슨 말인지 몰라요. 발이 넓다는 말이죠. <laughs> 발이 많다는 건가? <laughs> 문어발? 수산업자? <laughs> 모르는 거야. 아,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시네요.